삼십 레벨 이후 메이플랜드에는 전사의 시대가 도래한다고들 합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몬스터 카니발이 있죠. 남들은 쓰레기라 부르는 이 둔기로 과연 카니발에서 얼마큼의 자본을 벌어들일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피 같은 돈을 쏟아부은 저의 첫 직작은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무자본 둥이 전사의 파란만장한 카니발 생존기 지금 시작합니다. 삼십 레벨을 찍자마자 루디브리엄으로 달려갔습니다. 전사의 전성기라 불리는 카니발에 입성하기 위해서죠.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아직 낮은 레벨에 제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죠. 그때 알게 된 것이 바로 패잠이었습니다. 가만히 앉아 패배만 해줘도 경험치와 돈을 동시에 받는 그야말로 무자본의 한 줄기 빛 같은 시스템. 판당 십오만 메소를 내고 폭업을 하는 승잠은 꿈도 못 꿨지만 칠십 분 동안 잠수만 타고 삼십오만 메소와 사십 퍼센트의 경험치를 챙겼습니다. 남들은 비효율이라 말할지 몰라도 돈을 벌면서 레벨업을 한다니. 둔기 전세계 이보다 편한 낙원이 있을까요? 받은 메소로 기분 좋게 도핑 물약도 쇼핑해주고 카니발 회수를 다 쓰고 나면 남는 시간은 사냥의 영역입니다. 사냥터를 찾아 이곳 저곳을 돌아다녀 봤지만 마땅히 좋은 사냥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기타템이 비싼 더키 패밀리를 사냥하며 삼십일 레벨을 달성해 주었고 다음 날도 저의 합법적 불로소득은 계속되었습니다. 오, 육 필드 여섯 판과 삼, 사 필드 열 판, 하루에 주어진 모든 카니발 기회를 패잠에 쏟아부었죠. 결과는 달콤했습니다. 그저 앉아만 있었을 뿐인데 각각 삼십육만, 육십만 메소, 총 구십육만 메소가 주머니에 꽂혔습니다. 어느덧 레벨은 삼십이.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하고 돈까지 벌며 성장하다 보니 이거 진짜 부캐를 하나 더 키워야 하나 싶을 정도로 마약 같은 편안함에 취해버렸습니다. 일 차 전직 때 그 고생을 했던 게 무색해질 정도였죠. 카니발의 뜨거운 열기를 뒤로하고 잠시 지구방위본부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주는 소중한 경험치 쿠폰을 챙기기 위해서였죠. 간 김에 어스돌 활성화, 주문서 퀘스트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사실 누군가에겐 귀찮은 일일지 모르지만 우리 같은 무자본들에게 이런 소소한 퀘스트들은 가뭄의 단비와도 같은 큰 희망입니다. 여러분도 귀찮더라도 꼭 챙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정비를 마친 뒤에는 어스탑 백층으로 향해 부지런히 라츠를 사냥했고 삼십삼 레벨을 달성하였습니다. 이후 더 괜찮은 사냥터를 찾아 이곳 저곳을 다니던 중 그나마 어스탑 십 층은 몬스터가 자동으로 모이는 구조라 전세계 안성맞춤이었죠. 그러던 중 먹게 된 블록버스 설계도 퀘스트 재료라 이십오만 메소라는 귀한 몸값을 자랑하더군요. 운 좋게 복권 한 장 당첨된 기분으로 자본을 차곡차곡 쌓아갔습니다. 본격적인 성장을 위해 십만 메소를 투자해 슈피겔만의 목걸이를 장만했습니다. 여기에 기분 좋은 보너스도 더해졌죠. 지난 영상에서 깜빡하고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예전에 스텀프를 잡고 얻었던 망토 체력 주문서를 삼십만 메소에 판매하며 자본의 숨통을 틔웠습니다. 하지만 언제까지고 남이 차려준 밥상에 앉아있을 순 없었습니다. 루틴대로 카니발을 진행하며 마지막 라운드에 기사님께 정중히 양해를 구하고 직접 몬스터를 때려보며 예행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이후 기사님에게 여러가지 질문을 했습니다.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에도 친절하게 노하우를 전수해주신 기사님 덕분에 패기사로 가는 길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기사님과 오, 육 필드까지 함께하며 이날도 어김없이 구십육만 메소의 수익을 올렸고 마침내 삼십사 레벨이라는 고지에 올라섰습니다. 삼십오 레벨 패기사 데뷔를 앞두고 레벨업을 하던 중 믿기지 않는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저와 똑같은 전사, 심지어 둔기까지 들고 있는 동문 페이지를 만난 것이죠. 반가운 마음에 인기도를 선물하며 인사를 나눴는데 갑자기 그분이 물으시더군요. 지금 메소 얼마 있어요? 당당하게 이백사십만 메소라 답했더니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훈지를 건네셨습니다. 제 유튜브 컨셉을 설명하며 정중히 거절하려 했지만 그분의 완강함에 결국 약속했습니다. 이 따뜻한 마음을 나중에 다른 뉴비에게 그대로 전달하기로요. 왜 제가 만난 페이지 선배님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마음이 따뜻한 걸까요? 페이지에 대한 안 좋은 인식들이 안타까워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마침내 삼십오 레벨, 기다려온 변화의 시간이 왔습니다. 둔기 페이지님과 인사를 나누며 이별을 하고 그동안 묵혀뒀던 장비들을 하나둘 꺼내며 본격적인 spec up에 나섰죠. 우선 명중률을 책임질 떡작 체인메일을 갖춰 입고 미뤄왔던 신발 이속작까지 맞춰 기동력을 보강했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주인공은 따로 있었죠. 바로 삼상 옵션의 빅해머. 여기에 백 퍼센트 주문서 떡작을 입히자 둔기 전사의 묵직한 존재감이 비로소 완성되었습니다. 마지막 활용점정은 공격력, 루돌프, 코 주문서. 떨리는 마음으로 던진 주문서가 성공하는 순간 제 스탯 공격력은 사백십에서 무려 육백팔십삼으로 수직 상승했습니다. 단숨에 일 점 육 배나 강해진 파괴력에 취해 당장이라도 패기사로 데뷔하고 싶었지만 아쉽게도 시간이 허락지 않았습니다. 아쉬운 대로 패잠으로 구십만 메소를 챙기며 내일 펼쳐질 패기사로서의 화려한 데뷔전을 기약했습니다. 드디어 약속의 날이 밝았습니다. 이제는 당당히 패기사로서 첫 출격에 나섰죠. 패기사의 임무는 명확합니다. 승기사님이 편하게 씨피를 쌓을 수 있도록 누구보다 빠르게 몬스터를 썰어내고 요청하는 몬스터를 즉각 소환해주는 파티의 엔진 같은 역할이죠. 하지만 저는 만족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소환만 해주고 쉬는 편한 길 대신 물약을 들이켜며 승기사님과 함께 전장을 누비는 땀 흘리는 길을 택했죠. 사전에 양해를 구하고 레벨업을 위해 미친 듯이 망치를 휘둘렀습니다. 그 노력은 배신하지 않았습니다. 단 십 판 만에 삼십육 레벨에서 삼십팔 레벨로 광속 레벨업. 여기에 정상음으로 들어온 이백만 메소라는 거금을 확인한 순간 아, 드디어 무자본을 탈출하는구나 싶어 가슴이 웅장해졌습니다. 조심스레 승기사님께 제 실력이 어땠는지 여쭤보았고 아주 만족스럽다는 긍정적인 답변까지 들으니 세상을 다 가진 듯한 자신감이 샘솟기 시작했습니다.
폐기사로서의 하루하루는 그야말로 돈 복사의 연속이었습니다. 다음 날도 어김없이 칠십이만 메소를 챙기며 시작했죠. 그러던 중 우연히 유명인인 레고님을 만나 폐기사 지원을 해봤지만 엄청난 인파에 묻혀 아쉽게 발길을 돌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전화위복이었을까요? 채널을 이동해 만난 승기사님과 의기투합해 직접 구인에 나섰고 삼, 사 필드 열 판을 마친 뒤 제 손에 들어온 금액은 무려 삼백삼십만 메소였습니다. 자본이 모이니 이제 운을 시험해볼 차례였습니다. 카니발의 전유물인 메이플 코인을 슈피겔만 목걸이로 바꿨지만 결과는 평범한 전고업, 실망하긴 일렀습니다. 시장 조사를 해보니 하이랜더 산고비 고개 거래되고 있더군요. 우선 하이랜더 다섯 개만 뽑았는데 세상에 삼상 옵션이 두 개나 터지더니 남은 코인을 전부 교환한 결과 결국 사상 옵션까지 하나 더 챙기는 데 성공했습니다. 돈과 운이 따라주니 spec up 욕심이 폭발했습니다. 매물조차 귀한 사상 제커를 어렵게 구해와 육십 퍼센트 주문서로 직작에 도전했습니다. 결과는 놀랍게도 육작 성공! 무자본으로선 기적 같은 수치였지만 기쁨 뒤에 진한 아쉬움이 밀려왔습니다. 딱 공격력 일만 더 높았더라면 그 영롱한 보라색 무기가 되었을 텐데 그 일의 차이가 제 마음을 아프게 찌르더군요. 제커를 완성하고 정들었던 떡작 빅해머를 보내줄 시간이 왔습니다. 오십만 메소의 무기를 사러 오신 분은 놀랍게도 또 한 명의 둔기 페이지 꿈나무였죠. 같은 길을 걷는 동지로서 짧지만 따뜻한 담소를 나누고 저는 새 무기와 방패 그리고 든든한 패까지 장착하며 드디어 승기사라는 화려한 무대에 데뷔했습니다. 결과는 그야말로 경이로웠습니다. 경험치 쿠폰까지 쓰고 폭주한 결과 단 하루 만에 사십오 레벨 달성. 화면을 가득 채우는 씨피와 폭발하는 경험치를 보며 왜 전사가 카니발의 신인가를 온몸으로 증명했습니다. 세상이 제 발밑에 있는 것만 같았죠. 다음날도 오, 육 필드는 빠르게 패잠으로 진행해주고 삼, 사 필드는 폐기사로 진행하며 레벨업과 이백오십만 메소를 벌었습니다. 하지만 다음날 도전한 오, 육 필드 승기사에서 사고가 일어나고 맙니다. 씨피 오백 점을 채우지 못하는 대참사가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기사를 믿고 시간과 메소를 투자한 손님들께 너무나 죄송한 마음에 곧장 전액 환불을 진행하며 고개 숙여 사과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때 생각지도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화를 내셔도 모자랄 상황에 오히려 저를 다독이며 인기도를 올려주시는 손님들, 죄송함과 감사함이 교차했습니다. 그나마 다행히도 다음 판부터는 육백 점을 넘기며 무사히 승기사를 마무리하고 레벨은 사십칠이 되었습니다. 다음 날은 안전을 기해 오, 육 필드 폐기사로 손님들을 모았습니다. 하지만 순조롭던 운행 중 갑작스러운 서버렉이라는 복병을 만났습니다.
마지막 판이 정상적으로 진행되지 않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진 것이죠. 누구의 잘못도 아닌 불가항력이었지만 구인 주체로서 책임을 지고 승잠 손님들께는 전액 환불을, 폐잠분들께는 약속된 대금을 모두 지불하며 상황을 매듭지었습니다. 아, 사고로 수익은 줄었지만 그래도 백만 메소 가까이 손에 쥐었으니 나쁘지 않은 결과였죠. 문득 전날 폐잠에서 만난 고수 기사님의 조언이 떠올랐습니다. 코인은 목걸이보다 마법사 무기인 크로미로 바꾸는 게 이득이라는 꿀팁이었죠. 밑져야 본전이라는 마음으로 모은 코인을 전부 크로미에 쏟아부었는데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 무려 삼상까지 골고루 섞여 나왔고 무엇보다 엄청난 판매 속도와 높은 가격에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혹시 코인은 많은데 목걸이 도박이 망설여진다면 저는 크로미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크로미와 하이랜더를 꾸준히 처분하며 모인 금액은 무려 천육백만 메소. 중간중간 오십 제 둔기인 골든 몰 사상과 오상 매물을 미리 사두느라 꽤 지출이 있었음에도 무자본으로 천만 단위의 메소를 만지게 되니 정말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이제 마지막 관문만 남았습니다. 삼, 사 필드 롬바드 소환 승기사로 광속 질주한 결과 단숨에 사십팔에서 오십 레벨 구십 퍼센트까지 도달하며 대망의 골든 모울 강화를 위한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드디어 대망의 피날레입니다. 오, 육 필드 폐기사 십이 판을 끝으로 준비를 마친 저는 그간 모아온 모든 자산을 한자리에 쏟아부었습니다. 오상 네 개, 사상 다섯 개 등 총 아홉 개의 골든 모울, 그리고 십 퍼센트 주문서 열세 장과 육십 퍼센트 주문서 삼십 장, 재료값만 도합 천오백만 메소가 들어간 거대 프로젝트가 시작된 것이죠. 전설의 시작을 위해 십 퍼센트 주문서를 먼저 던졌지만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단 한 장만이 붙고 나머지는 모두 검은 연기와 함께 사라졌죠. 착잡한 마음을 다잡고 유일하게 살아남은 십 퍼센트 초벌 무기에 육십 퍼센트 주문서를 올렸지만 야속하게도 이 연속 실패라는 소식에 저는 그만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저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아예 캐릭터의 죽음을 선택해 레벨을 깎아서라도 폐기사를 하루 더 하겠다는 독한 마음으로 두 번째 매물을 모았습니다. 육작 제커를 선물했던 명예로운 바위 앞에서의 재도전. 여러 개의 십 퍼센트 주문서와 무기들을 날리며 사상 하나와 오상 하나가 초벌에 성공하였습니다. 하지만 업그레이드 횟수가 오 회라 육십 퍼센트 주문서가 실패할 경우 십 퍼센트 주문서를 넣는다는 생각으로 마지막 오상에는 안전하게 육십 퍼센트 작으로 진행하려 했으나 이번 연속 실패를 하며 십 퍼센트 주문서로 다시 반등의 기회를 엿보았지만 처참히 실패하였습니다. 어쩔 수 없이 남은 두 개의 초벌에 육십 퍼센트 주문서를 발라주었고 아쉬운 마음에 보라색 도전을 위해 십 퍼센트 주문서를 도전했지만 실패. 두 번째 결과는 육십 퍼센트가 두 번 연속 실패하며 십 퍼센트 주문서를 도전했지만 모두 실패하였습니다. 결국 제 손에 남은 무기는 공 팔십일, 팔십사, 팔십오라는 충격적인 결과를 낳았습니다. 영롱한 보라색 무기를 꿈꿨던 무자본 둔기 전사. 전 재산을 태우고도 평범함에 머물게 된 저의 앞날에는 이제 어떤 시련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둔기 전사의 여정, 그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주세요.